거룩한 변화와 개혁 그리고 부흥의 때에도 우리가 남겨두었던 그 하나 아달랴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타락하게 되고 또 몰락하게 되는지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 아달랴 하나를 남겨두었기 때문에 다윗의 모든 후손들이 다 진멸되었죠. 질식되고 영적인 생명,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 다윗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질식되고 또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평안과 축복을 모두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은 아달랴가 칠 대 왕으로 등극함으로써 그 악한 아합의 집안 그리고 바알의 나라처럼 그들이 남유다가 결국은 그렇게 변질되어 버리고 몰락해 버린 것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또 오늘 본문은 또다시 그러한 나락 속에서 다시 위로 올라가고 있는 걸 봐요. 십칠 장부터 시작되었던 여호사밧의 이야기, 그리고 이십 장까지 이어진 여호사밧의 이야기와 이십일 장에 이어지는 그의 아들 여호람과 그리고 그의 또 아들 아하시야의 이야기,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아스의 이야기, 이것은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듯 여호사밧 때에는 저 높은 곳으로 저 빛난 곳으로 쫙 치고 올라갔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여호람과 그리고 아하시야 때에 이 남겨둔 아달랴, 아달랴 때문에 타락하고 몰락하게 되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져서 또다시 어떻게 됩니까? 멸망하지 않고 완전히 무너지지 않고 또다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완전히 끝날 것 같았는데 십일 절에 보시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시작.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다윗의 모든 후손들이 다 끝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라는 아달랴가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집 바알의 나라나 남유다나 별반 다를 게 없었어요. 그래서 끝이 나나 보다 싶었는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왕이 다시 세워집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다윗의 후손, 그 다윗의 후손의 왕이 다시 유다 나라의 왕으로 등극하면서 왕이 회복되는, 다윗의 후손인 왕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또 십일 절을 자세히 보시면 그에게 뭘 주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둘째 줄에 보니까 그 왕은 단순히 나라를 잘 다스리는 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뭘 주었어요? 율법책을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알과 아합의 집에서 가르쳤던 모든 계명들이 아니라 이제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윗의 후손이라는 왕이 회복되고 그 왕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서 하나님의 말씀 율법책을 들고서 말씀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 절을 보시면요, 읽어볼까요? 시작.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진정한 회복은 말씀의 회복, 다윗의 후손이 왕으로 등극하는 회복. 그러나 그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보좌에 앉아 다스리기 시작할 때 진정한 회복이 있는 것입니다. 칠 대 아달랴라는 이 다윗의 후손이 아닌 왕이 육 년 동안 통치하면서 이제 끝났구나 싶었는데 다시 다윗의 후손이 어디서 나타났는지 우리는 아무도 알 수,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육 년 동안 성전에 하나님께서 조용히 그리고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었던 다윗의 후손이 왕으로 등극하고 그의 손에 율법이 들려져 있고 그가 드디어 그 나라의 왕으로 보좌에 앉음으로써 또다시 회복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완전히 끝날 것 같았던 하나님의 나라, 완전히 끝날 것 같았던 하나님의 사람들, 그들이 또다시 이 끝나지 않고 회복되어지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또다시 회복되어지고 그들은 또다시 위로 올라갈 수 있었는가, 멸망으로 끝나지 않았는가? 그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남기셨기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남기셨다. 여러분, 우리 악한 우리는, 약한 우리는 이십오 년이라는 그 놀라운 개혁과 부흥, 그 변화 속에서도 우리는 무엇을 남겼습니까? 아달랴를 남겼습니다. 그 누구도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여호사밧을 통해서 봅니다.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그 거룩한 변화와 개혁과 부흥 속에서도 우리는 아달랴를 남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또 하나님께서는 이 어둡고 죄악되고 끝난 것 같은 나락 속에서도 뭘 남기신다는 겁니까? 은혜를 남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은혜의 작은 불꽃을 남겨두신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이 장 십일 절을 한번 보실까요? 시작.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였더라. 우리의 악함은 악한 여인 아달랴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여호사브앗이라는 여인을 남겼습니다. 이는 누굽니까? 왕의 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이 이름 자체가 여호세바라고도 해요. 여호와는 맹세이시다, 여호와는 언약이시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는 생명을 걸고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서 모든 다윗의 후손이 죽어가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자기 생명을 걸고서 하나님의 언약에 자기 생명을 걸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세우신 다윗의 후손을 살리기 위하여서 자기 자신을 전부 걸었던 여인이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사부앗이라고도 하고 여호세바라고도 하는, 하나님은 그래서 자기의 생명을 걸고 언약을 지키는 한 여인을 남겨두셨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십삼 장 일 절을 또 읽어볼까요? 이십삼 장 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칠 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웁니다. 또 한 사람이 나오는데 제칠 년에 누가요? 여호야다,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요. 스스로 일어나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또 자기 부인과 함께 그 요시야, 요아스 왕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보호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아달랴의 통치 아래서 다윗의 후손을 숨겨서, 그것도 성전에 숨겨서 그렇게 남기는 것 자체가 사실은 생명을 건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여호세바, 사부아 그리고 여호야다와 같은 사람을 남기셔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남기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역대하 이십이 장 십이 절 읽어볼까요? 시작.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하나님은 누구를 남기셨습니까? 아마 모든 백성들이 다윗의 후손은 끝이 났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한 명도 남지 않았을 것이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요아스라는 어린 아이를 육 년 동안 어떻게 해요? 성전에다가 숨겨놓으시고 그를 드러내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타락을 해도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하나님이 놓지 하시는, 놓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아무리 타락하고 어두워도 그 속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은혜를 남겨놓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여기 앉아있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처음 신앙생활을 했을 때 혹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은혜를 받았을 때 우리도 부흥의 때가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여호사밧처럼 부흥의 때가 있어서 하나님 하면 눈물이 쭉 흐르고 성경만 봐도 기쁨이 넘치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눈물로 예배를 드리고 모든 삶의 개혁이 일어나고 부흥을 누리던 그런 때가 있었을 것이란 말입니다. 쫙 올라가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부정하지 못할 것은 그랬던 우리가 어느 순간 갑자기 쭉 떨어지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남겨놓은 아달랴 때문에 툭 떨어지는 것을 봐요. 그래서 완전히 치달아서 끝날 것 같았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는 끝나지 않고 또 여기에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아달랴를 남기지만 하나님은 은혜를 우리 속에 남겨놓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흥의 때에도 아달랴를 남겨놓고 죄를 남겨놓지만 하나님은 죄악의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배역한 그때에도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것 같은 우리의 어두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 속에 은혜를 남겨놓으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작은 불씨, 이 요아스 같은 작은 불씨가 우리 속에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불어넣으시는 후 하는 그 생기에 의하여서 불꽃이 다시 일어나서 오늘 회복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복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왜 하나님은 그러면 은혜를 남겨놓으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언약을 지키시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자꾸 뭔가 개입하시는 게 느껴지시죠. 끝날 것 같은 상황 속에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끝났다 싶은 그 순간에 드디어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드디어 나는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다라는 순간에 이삭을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주시죠. 나라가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그래서 극적으로 또다시, 이건 사실 기적이잖아요. 아달랴가 육 년 동안 통치했고 다윗의 후손들이 다 죽었고 그런 상황에서도 또다시 나라가 회복됐다는 건 사실은 엄청난 기적입니다. 사실 이런 면에서 보면 저와 여러분의 삶은 엄청난 기적이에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는 개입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이곳에서 회복의 자리에 또다시 있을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까? 역대하 이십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첫째 줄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을. 일단 하나님의 마음부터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북이스라엘과는 다르게 대우하세요. 저기 구스, 저기 아람, 뭐 바벨론, 아수르 이런 나라들과 다윗의 집을 다르게 보고 계십니다. 그의 마음이 다윗의 집이 그들처럼 배반했고 그들보다 더 타락했어요. 아합의 집이나 바알의 나라나 별반 다를 것 없어졌어요. 다윗의 집이. 그런데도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즐겨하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아무리 타락해도 우리를 공의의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심판하시기를 즐겨하지 않습니다. 징계는 하실지언정 우리를 완전히 무너뜨리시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그분의 감정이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감정이 우리를 향한 그분의 그 애끓는 마음이 그렇기 때문이라기보다는 둘째 줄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왜 이렇게 기적적으로 우리가 끝났다 싶을 때 개입하시고 완전히 무너질 것 같았는데 또다시 기적적으로 회복을 주시는가? 그것은 그분이 다윗과 더불어 자기 자신을 놓고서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다윗과 그의 후손에게는 항상 등불을 주어서 꺼지지 않도록 하겠다. 망하지 않도록 하겠다. 그러니 우리가 회복되고 또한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 나라에 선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면류관을 벗어서 그분의 발 앞에 놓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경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하나님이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그분의 언약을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윗의 집안, 남유다가 이렇게 남아있을, 남아있을 수 있는 이유가 다윗과의 언약 때문이었고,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남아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동일한 이유입니다. 진정한 다윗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셔서 그분 안에 있는 우리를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항상 등불을 주겠다라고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요, 가장 위대한 장 중에 하나죠. 예수님께서 마지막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장면입니다. 십칠 장 구 절을 한번 가보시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라고 하면 우리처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내가 원하는 걸 막 하나님께 쏟아내는 걸 기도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진정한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기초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하는 게 기도예요. 그러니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렇게 기도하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즉흥적인 바람이 아니고 이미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그 언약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언약하셨으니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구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자, 지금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고 내게 주신 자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같은 선택한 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어요. 십일 절 읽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어떻게 해요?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언약 맺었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 한 몸을 입고 율법 아래 복종하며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면 그러면 그들을 보존하고 그들에게 생명을 주겠다고 나와 언약하셨으니 그러니 그 보존을 지금 이루어 주십시오. 십오 절도 읽어볼까요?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범죄합니다. 그러나 또다시 어떻게 합니까? 악이 우리를 완전히 집어삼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맺으신 언약대로 지켜주십시오 라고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도 가볼까요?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 저와 여러분이 제자들은 이렇게 예수님의 기도에 의하여서 구원받는 게 당연하다 생각하지만 왜 우리는 그런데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그러니 그 언약 속에는 우리가 포함되어 있었단 말입니다. 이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저와 여러분이 이 남유다 왕국이 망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망하지 않는 이유는 그가 다윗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이었던 것과 동일한 원리로 우리의 다윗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놓고서 언약을 맺으셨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도 부흥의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나락의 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도 엎어질 때가 있어요. 우리도 넘어질 때가 있고 우리도 저 밑바닥으로 내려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이들과 달리 우리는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 존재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 이유는 그분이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면서 우리 안에 은혜를 남겨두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아달랴를 남겨도 하나님은 여호사브앗을 남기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다 거룩을 제거해도 하나님은 제거되지 않는 거룩을 우리 안에 남겨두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회복을 보면서 이 역대하를 첫 번째 받아들였을 일 차 수신자들, 자신들의 범죄 때문에 나라가 망했습니다. 성전도 무너졌어요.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했습니다. 근데 지금 자기들이 보니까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와 있네요. 무엇 때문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아, 우리도 이때 여호람이나 이 아하시야나 아달랴 때보다 더 범죄해서 우리는 성전까지 무너뜨렸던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시 약속의 땅에 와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구나라는 것을 그들이 깨달았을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자신도 나 자신에 대해서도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그리고 우리 주변에 지금 나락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그들에게도 소망이 있음을 놓고서 끝까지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할 이유가 있는 것은 우리의 열심, 여호야다와 여호사브앗의 열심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은 멸망하시기를 즐겨하시지 않고 결국 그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회복하신다는 그분의 언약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지금 이 한국 교회에도, 지금 이 행복한 우리 교회에도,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리고 지금 나락을 달리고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그 누구에게도 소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끝까지 기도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